자, 오 번 문제풀이입니다. 자, 삼월 모의고사 대비 나형 일 회 어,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번 문제인데요. 자, 오 번 문제가 지금 X라는 녀석의 어떤 집합이 일, 이, 삼, 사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고요. 그때 X에서 X로 가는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정리를 해주시면 여기에 우리가 지금 일 대일 대응이라는 표현이 있는데, 자, 이 일 대일 대응과 같은 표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요. 일단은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건 일 대일을 만족시키면서 대응을 만족시켜야 되니까, 즉 x값이 서로 다르면 그때 y값도 서로 다르다라는 수학적인 표현에서 여기다 플러스 정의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가 서로 같아야 되더라. 이게 일 대일이라는 표현이고요. 이게 대응이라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x값이 서로 다르면 y값도 서로 다르다면 정의역과 공역이 서로 같아야 된다는 게 일 대일 대응과 같은 표현이네요. 자, 두 번째는요. <clears throat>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하면 이런 얘기죠. 일, 이, 삼, 사가 있고요. 공역의 개수 서로 같아야 된다 그랬죠. 그래서 x값이 이렇게 서로 다르면 y값도 이렇게 서로 달라야 되겠다. 이런 표현이 일 대일 대응이라는 표현이고요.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. 일 대일 대응이 되지 않는 함수의 기본적인 예를 들어보면 <clears throat> y는 x제곱 같은 경우가 일 대일 대응이 아니죠. 분명히 y는 뭐라는 녀석, 예를 들어 y는 어떤 k라는 녀석의 직선을 그으면 이때 교점이 두 개 만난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. 자, 이 내용이 뭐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y는 k라는 녀석은 y좌표가 다 같은 점들이에요. 근데 y좌표가 똑같은데 그때 x좌표가 다른 녀석이 생긴다는 건 x좌표가 다르면 분명히 y좌표 달라야 되는데 x좌표가 다르면 y좌표가 똑같은 경우가 생기니까 이 경우가 일 대일 대응이 아닙니다. 그러면 이 녀석이 왜 일 대일 대응이 아닌지를 판단해 보시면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얘가 어떤 가로선을 그었을 때 분명히 y좌표가 똑같은 녀석이 있을 때 얘가 굳이 기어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가로선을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겠네요. 그럼 얘가 만약에 기어 내려왔으면 지구 끝까지 내려가셔야 되고요. 얘가 만약에 올라가는 거였으면 지구 끝까지 올라가셔야 되겠다라는 표현이겠네요. 그래서 한마디로 모든 실수 x에서 증가면 쭉 증가해야 되고 감소면 쭉 감소여야지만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표현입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그러면서 네 번째로, 네 번째로 같은 표현이 바로 뭐냐면 일 대일 대응과 증가면 쭉 증가, 감소면 쭉 감소가, 자, 이렇게 가는 녀석이 F가 된다는 얘기는 우리 거꾸로 갔을 때 F 인버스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돼야 거꾸로 갔을 때 우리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표현이 되겠네요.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표현과도 같은 표현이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네 가지의 표현과 이 일 대일 대응까지가 같은 표현이 됨을 인지를 해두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수능은 이렇게 같은 표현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갖다 쭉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줘야 문제를 풀 때 어려움이 없어요. 일부분은 딱 여기서만 끝나시는 게 아니고요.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녀석의 함수적인 내용과 같은 표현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란 표현이 나왔으니까 분명히 에프 일이 얼마고 뭐 이런 녀석의 조건이 나왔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를 구해야 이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대응 관계로 설명하는 게 가장 편함으로, 자, 여기 일, 이, 삼, 사라는 녀석이 있을 거고 여기도 일, 이, 삼, 사가 있을 때 에프 원이 이라고 고정이 됐어요. 그래서 에프 원이 이라고 고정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에프 삼보다 커야 된대요. 에프 일이 에프 삼보다 크다라는 얘기는요, 에프 삼은 분명 일 대일 대응이니까 얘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. 에프 삼이라는 값이 에프 일보다는 반드시 뭐야? 작아야 되니까. 그러므로 이제 나머지 남은 게 이하고 사가 일 대일 대응이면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또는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에프 사가 에프 이보다 더 크다 그랬어요. 그럼 에프 이가 더 작은 값으로 가야 되므로 이렇게 대응이 돼야 되겠네요. 이해하셨나요? 그래서 이런 일 대일 대응이라는 조건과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조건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찾아준 겁니다. 그럼 이제 에프 삼이라는 값은요, 에프 삼이라는 녀석은 일로 가니까 이 값은 일이 되겠네요. 그쵸? 이 녀석의 표현은 합성함수라는 표현인데 합성은 이렇게 쓰면 좀 싸가지가 없는 표현을 이렇게 바꿔주겠죠. 에프 이라는 녀석은 얼마 되고 삼이 될 거고요. 그때 다시 에프 삼이 될 거니까 이 값은 일이 돼서 일 곱하기 일은 일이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더라. 그래서 이 파트의 문제는 일 대일 대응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조건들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찾아가는 그런 추론 능력이 필요한 형태의 문제더라. 그러면서 일 대일 대응과 같은 표현을 같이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오 번 문제풀이 여기까지.